안녕하세요. 일타 강사가 될 영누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분을 모셔봤어요. 대치 키즈이자 그리고 지금도 대치동에 살고 있는 제 지인을 모셔봤습니다. 와, 자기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간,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laughs> 소개팅과 맞바꾼 출연입니다.
얘한테 소개팅 많이 해줬거든요. 오늘 인터뷰 아주 흔쾌히 응해줬습니다.
대치동에서만 한 이십 년 정도 살았고요. 이천이 년 월드컵이었는데 제가 그때 영어학원을 다니고 있었어요.
그, 네. 네, 무, 네.
그 미국전 기억하시나요, 여러분? 한, 안정환 헤딩골 넣은 당시.
안정환 헤딩? 알죠, 알죠.
저는 그때 학원에 가고 있었어요. 어머니께서 학원을 가야 된다. 갑자기 아파트 단지에 딱 들어섰는데 아파트 단지가 들썩거렸어.
<laughs>
그 안에서 진동을 느끼면서 알고 보니까 골을 넣었어.
어, 어.
단지가 울리더라고요.
길가에 울릴 정도로.
네.
근데 그걸 느끼면서도 학원에 가고 있었군요.
학원을 갔죠. 제가 말을 잘 들었습니다.
참 말 잘 듣는 학생이었네요. 어, 대치동으로 왔죠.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대치동으로 이사를 왔고 똑같은, 똑같은 자리에 계속 살고 있습니다.
음, 살고 있죠. 지금도 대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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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소개 뭐 한번 깔끔하게 해보실래요? 아, 저희가 되게 친하거든요.
<laughs>
엄청 친해가지고 그냥 말하기만 해도 웃겨요, 지금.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대치동에서만 이십 년째 살고 있고 아이티 전기전자 쪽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고 L그룹에 다니고 있습니다.
음. 어, 어.
네.
초사 때 이제 이사 왔을 때 완전 부모님 결정이었죠.
그쵸.
어, 계기가 있었나요?
부모님이
부모님은?
어떻게든 애들 교육을 시켜야겠다.
아,
그 중계동에서부터 이제 교육에 대한 욕심이 있으셨고
아, 중계동으로 왔는데 중계동이 엄청 핫하니까 야, 더 좋은 데로 가보자.
저는 그냥 따라다녔습니다.
아, 어. 학원을 다닌 건 몇 살 때부터였어요? 그냥 대치동 말고 그냥.
일곱 살 때부터.
일곱 살. 그럼 초등학생 때부터 매일매일 학원을 다녔나요?
그쵸.
월화수목금토일.
그쵸. 끊임없었습니다. 한 가짓수는 세보진 않았는데 백 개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오십여 개는 다니지 않았을까.
응. 오십여 개?
솔직히 말하면 음악학원도 다녀봤고 체육학원도 다녀봤고 예체능까지 다 다녔기 때문에 중학교 때 내신은 단순히 과고랑 특목고를 가기 위해서 그래서 내신을 중요하다고 했고 체육 같은 거는 이제 수행평가를 잘 봐야 되니까 예를 들면 수행평가 핸드볼이야.
아, 그런 거, 와, 예체능까지 다녔구나. 응. 아, 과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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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응. 어.
땡땡 중학교 핸드볼 반 이 주 전부터
체대 입시 학원에서 중학교 수행평가 핸드볼반도 해준다고요?
아, 그, 그쵸. 그런 식으로 했, 했, 했죠.
와, 넌 진짜 나랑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았구나.
그래서 노예였죠. 생각해보면 유치원 때부터 음악을 놓지 않았어요.
응. 아, 너가 음악에 재능이 있었나요? 어렸을 때부터?
아, 전혀 없었어요. 아,
재능을 발견하게 해주려고 보내신 건가?
아니요. 그냥 남들이 해서 보냈어요.
그러면요?
약간, 어, 초등학교, 유치원 때는 바이올린을 했었고,
아, 그럴 수 있지. 어, 바이올린도 했어요? 지금 할 줄 아나요?
전혀 모르죠.
그러니까 진짜 다양하게 예체능까지 그냥 학원에 계속 다녔네요.
네.
초등학생 때부터.
미술학원도 다녔죠.
미술학원도 다녔죠, 그죠?
미술에는 재능이 있었어요.
있었습니까?
있었습니다.
상 받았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장려상을 받았어요.
오. 장려 아, 장려상도 대단한 건데 웃어서 죄송합니다. 근데 저는 한 상을 받았다고 하길래 그래도 한 은상 정도 생각했거든요. 오, 장려상은 거의 참가상 아닌가요?
장려상도 탑 이십입니다.
탑 이십 몇 명이 참가했나요?
한 오십 명 했겠죠.
그래도 잘한 거네요. 아, 그럼 미술에는 재능이 있었던 걸로. 그럼 고등학생 때는 예체능 학원 안 다녔죠?
그쵸. 고등학교 때는 언수회 위주로.
어,
언수회는 두 개씩 다닌 것 같아요.
두 개씩.
네.
아, 그 스케줄이 되나요?
단과로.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일단 대치동은 야간 자율학습이 의무가 아니에요.
음.
학원을 가야 되니까. 음.
학원에 가는 게 당연한 거니까 학교 야간 자율학습이 의무가 아니다.
그쵸. 그래서 끝나자마자 바로 학원을 달려갑니다. 그러면 하루에 최소한 두 개, 적으면 두 개, 많으면 세 개까지도 갈 수 있어요.
와,
열 시 이후까지 포함하면. 그래서 어렸을 때는 진짜 학원 가기 싫어가지고 엄청, 엄청 반항 많이 했죠.
네. 한번 반항을 해보셨나요? 부모님께? 네. 어떤 식으로?
안 간다고 떼쓰고 안 가고 맞았죠.
네. 안 가면 어떻게 됐나요?
때리거나 이렇게 키우시지 않았는데 학원, 학원 안 가면 맞았습니다.
어, 근데 대치동 오시면서. 저도 맞으면서 컸습니다. 우리는 맞으면서 컸죠.
그리고 또 하나 이색학원.
이색학원. 네.
진짜 많은 학원을 다녔는데 아마 불법이었을 거예요.
응.
근데 진짜 아직도 기억나는데 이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생물체험학원?
응. 생물체험학원?
입구에 딱 들어가면 철, 철창이 딱 있고 그 안에 반달곰이 있었어요.
네. 어머. 뭐요? 반, 반달곰이요?
반달곰. 실제로 살아있는 반달곰이 있었습니다. 그 불법일, 불법이에요 아마 내가 봤을 때.
학원에요?
네. 그 아무도 안 믿더라고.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렇게 철장에 반달곰이 있었어요. 안에. 진짜로.
중학생 때입니까?
중학교 때였어요. 혹시 그 학원 같이 간 거 기억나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와. <laughs> 달아주세요.
진짜로.
급구.
두 마리였을 거야.
반달가슴곰이 철창에 두 마리 갇혀 있었던. 근데 한 오, 육 층 되는 그 학원에.
하나 더 기억나는 거는 그 역사 학원을 다녔는데 세계사 학원이었습니다.
네네네. 네. 네.
중학교 때 이제 책을 읽고 같이 토론하고 아 로마의 역사에 대해서 테, 세, 뭐, 토론을 하고 마지막에는 골든벨을 열어서 조, 이제 상위 몇 명을 진짜 로마를 갔습니다.
토론. 네.
그 선생님들과 함께. 그때 당시에 로마랑 바르셀로나를 갔다 왔고 바르셀로나면 또 이제 가우디라는 건축가가 유명하잖아요.
네.
그 안토니 가우디에 대해서 또 엄청난 공부를 하고 뭐 그리스 로마 신화 이런 책들 엄청 다 읽고.
<gasps> 네. 그 책을 읽고 토론을 하고 퀴즈를 해서 상위 몇 프로에 들으면 직접 로마로 간다.
맞아요. 그쵸, 퀴즈로.
그러니까 문화를 배우는 학원이었던 거네요.
그쵸, 문화학원. 아, 근데 그, 그 학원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괜찮았다고 봅니다.
체험한다. 아, 진짜 특이하네요. 별의별 학원이 다 있네요.
근데 아마 보통은 아무리 저같이 대치 키즈여도 그렇게까지 이상한 학원들을 많이 다닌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
음. 아, 그렇습니까?
예.
왜 그런 학원까지 간 것 같아요?
어머니의 정보력과 욕심이 아닐까.
아, 진짜 다양한 교육을 좀 시키고 싶으셨나 봐요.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서울대 가려면 다 잘해야 되니까.
어. 아, 중학교, 고등학교 이니셜만 좀 알려주실 수 있습니까?
중학교는 저기 더블유 중학교, 예, 그 유명한
어, 더블유 중. 음. 어, 유명한. 근데 저 더블유로 시작하는지 몰랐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네.
고등학교는 Y 고등학교라고, 원래 거기로 갈 줄 몰랐어요.
Y 고등학교.
더블유 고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는데 걸어서 오 분 거리였는데 저 한 걸어서 한 사십 분, 오십 분 버스 타고 다녀야 되는 그 Y고로 갔죠.
네. 버스 타고 다녔습니다. 네. 대학은 어디 가셨습니까? 이니셜만 알려주실 수 있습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K대학교를 갔습니다.
K대.
이과 쪽입니다.
음, 음, 음.
네, 공대생입니다.
그때 당시에는 문과가 더 많았잖아요. 근데 이과가 더 좋았나요?
고등학교는 근데 남고는 반반에 문과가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아, 남고니까. 아,
제가 근데 나름 공부를 잘했습니다.
수학을 잘했습니까? 오, 과학도 잘했습니까?
내신을 잘했습니다.
아, 내신을 잘했습니까?
제 문과 이과 각각 전교 이십 등 안에 드는 학부모들을 불러서 뭐 어떤 간담회를 했습니다.
간담회?
고등학교에서 고삼 때.
네, 네.
근데 이제 저, 제가 내신 기준으로 십구 등, 전교 십구 등 했어요.
전교?
예.
진짜 잘했네?
잘했습니다.
와, 쩐다, 너.
전교 십구 등이었어요. 독이 됐죠.
왜요?
어머니의 생각은, 아, 내 아들 잘하나?
어. 오,
아, 뭐 스카이는 가겠네 라는, 어, 뭐 어느 정도 갈 수 있겠네 이런 느낌이었는데 기대감만 좀 부풀어진 게 아닌가.
당연히 가겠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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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네,
왜냐면 사실 수능을 좀 못, 못 봤어요.
네.
예, 그래서 예, 정시로, 결국엔 정시로 갔지만
정시로 가셨나요? 아, 어, 근데 수시로 충분히 잘 더 갈 수 있었지 않았을까요?
이 점 몇이었어요, 동네가.
이 점 몇이어도 진짜 잘한 건데요.
그러니까 어, 대치동 평균 내신이 이 점 오 정도였을 거예요.
대치동에서. 진짜 잘한 거예요.
예.
아, 근데 이제 일반고니까, 그쵸?
근데 수시는, 그쵸, 수시로는 어디 못 가죠. 예. 어, 그쵸.
음, 엄청 잘한 건데도 대치동에서.
재수할 때 힘들었어요.
아, 재수할 때.
예.
고등학교 때 그 내신 딸 때는 괜찮았어요?
제가 어, 그때는 재밌게 공부했던 것 같아요.
오, 고등학교 때?
재밌진 않았죠. 고등학교 때 추억이 없어요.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학원만 다니고, 그래서 유일한 낙이 만화방 가서 만화책 읽거나 이런 거밖에 없었습니다.
학원만 다녔죠. 아, 재수를 했다고 하셨는데, 그죠?
<clears throat>
처음에 붙었던 대학이 어디였죠?
사실 수능을 망, 망했습니다. 수리가 사가 나왔어요.
음. 아, 네네네.
갈 데가 없을 줄 알았는데 수시로 근데 C대학교 붙었고요.
이과인데, 그니까. 음. <clears throat> 음.
I대학, 인천에 저기 I대학, 심지어 I대학교는 장학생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눈만 높아서 포기했습니다.
오. 응. 응.
현역 때 그 두 개를 붙고 학고 반수를 했습니다. 그냥 학, 네, 학사 경고 받았고 오래프 받고
아, 안 가고. 네. 음. 재수 시작했을 때 강남대성 갔습니까?
재수 때 대성학원을 다녔고 현역 성적표가 중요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사 등급이 있었기 때문에 강남대성은 못 가고 그 밑에 이제 새로 생긴, 지금 없어졌을 수도 있는데 양재대성이라고 그때 새로 생긴 대성.
네. 아, 마이맥인가? 양재대성. 오, 오.
그때는 재밌었어요. 그 열 시에 아마 재수학원들이 다 끝나는데 모든 사람들이 대치역에 모입니다.
재밌었어요? 네. 맞아.
대치역은 항상 동창이었어요.
동창회.
대치역만 가면은 그냥 뭐 초등학교 뭐 동창, 중학교 동창 그냥 다 했어.
아, 고등학교 친구들 중에서 재수를 좀 많이 했나요?
아니 우스갯소리로 구십 퍼센트 재수한다라는데 근데 진짜 구십 퍼센트는 좀 오버하고 그래도 한 칠십, 팔십은 하지 않았을까요?
아,
네.
재수를 그렇게 많이 했군요.
네, 왜냐면, 왜냐면 그냥 S대 가도 의대 가야 된다고 재수하던 시절이었고,
아니, 그때는 정시가 셌으니까. 서울대에 가도 의대를 가야 된다고 재수를 해요.
그쵸.
와우.
서성한을 가-, 붙더라도 스카이를 가야겠다 재수를 하고, 저처럼 그 인천의 아이대학교 장학금, 장학생이어도 더 위로 가야 된다.
스카이 가야 된다고. 맞아, 맞아, 맞아. 중대랑. 음, 음.
철이 없었죠.
친구들의 그 영향이 되게 큰 게, 맞아요.
주변의 영향이 엄청 커요.
저도 외고 나왔으니까 그 외고 친구들의 마지노선이 외대였거든요.
음.
진짜 재수 맞아요. 친구들도 많이 했었고.
제가 재수를 하면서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그 역류성 식도염이랑 과민성 대장염이랑 위염 이렇게 세 가지가 한 번에 와가지고 이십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네. 거의 삼 종 세트가 왔군요.
재수할 때.
이십 킬로그램요?
예. 진짜 이제 뼈만 남아 있었고, 예.
거의 피골이 상접한 수준으로.
지금 상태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 빠진 몸이었는데 재수를 해서 정시로 수리도 그때 다시 일 등급으로 받고, 그때 당시 또 과탐을 좀 망해가지고 그래서 결국에는 어쨌든 정시로 K대학교를 갔는데 어머니께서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음. 오. 네.
한 번 더 할까? 제가 말했어요. 안 됩니다.
이십 킬로그램가 빠졌는데.
에이, 저희 뼈밖에 안 남습니다. 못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원래 듣기로는 어머니가 되게 사랑을 듬뿍 주시면서 키우는 스타일이신데도 불구하고 이 대치동이라는 곳에 계속 있으시다 보니까 그 주변의 영향을 당연히 받지 않습니까?
맞아요. 아쉬움이 컸죠.
아,
왜냐면 내신도 괜찮았었고 사실 뭐 모의고사도 그래도 나름 괜찮을 수도 있겠다 하는 성적이었고 약간 그런 것도 큰 것 같아요.
맞아. 십구 등이었고 간 초청까지 받았는데 학교에. 음,
주변에 나랑 비슷했던 친구들이 더 좋은 데를 가니까 그래서 한 번 더 해보자 라고 했는데 저는 뭐 만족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음, 잘, 잘 다녔고 취직도 잘 했잖아요.
취직도 잘했죠.
음, 음. 다들 잘 갔죠, 근데. 고등학교 친구들. 잘 갔죠?
잘 갔죠.
음.
자기 성적에 비해 못 간 친구도 있지만 거의 뭐 한의대도 가고 의대도 가고 뭐 S대도 가고 웬만하면 다 잘 간 것 같아요.
음. 음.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은
음. 음. 어쨌든 굉장히 치열하게 살았네요. 나는 이렇게까지 열심히 했을 줄 몰랐네.
열심히 살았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살.
아니, 고등학교 내신 그 정도였으면 고, 중학교도 내신 좋았고, 고등학교 내신도 전교 십구 등?
네. 중학교 때 좋았죠.
그리고 모의고사 성적도 잘 나왔었고, 근데 이제 수능에서 조금 삐끗했던 거고, 어, 재수 학원 또 이제 열심히 다니면서 어쨌든 정시로 K대를 간.
수능을 망했죠. 네. 그게 기억나네요. 고등학교 때 동아리 중에 하나가 수학 경시반이라고 있었습니다.
네. 아,
어, 그 수학 경시대회를 나가는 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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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거기에 들려면 수학을 잘해야 돼. 수경반을 들어가기 위한 시험이 있는데 떨어졌습니다, 저는.
네.
저보다 수학 잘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다 지금 그 아마 그 수학 경시반 했던 친구들은 다 뭐 의대 가고 어디 가고 했을 거예요, 다.
음. 근데 저도 지금 대치동에서 어쨌든 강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수학경시대회, 물리 올림피아드, 화학 올림피아드 준비하는 애들 엄청 많아요.
네.
막 영재고, 과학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외고 입시가 없어졌다 보니까 외고는 그냥 학교 성적으로 갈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거의 다 그쪽 입시로 다 쏠리고 있고, 특히 대치동 장난 아니죠.
음,
전 좀 하나 좀 궁금한 게, 아, 우리 대치키즈님이, 아, 그리고 남중이었잖아요, 그죠?
맞아요.
음. 그때는 외고 과학고를 많이 준비했나요? 중학생 친구들이?
다 가려고 했죠.
다 가려고.
그러니까 공부 좀 한다 싶- 싶은 애들은 다 가려고 했죠.
그죠?
외고, 과고를. 그래서 저도, 저도 중학교 때 과고 학원도 다녔었어요.
외고 과고. 음.
그 올림피아드 준비한다고.
아, 그쵸. 뭐 올림피아드.
화학 이런 거, 예, 수학, 화학 뭐 이러면서 다니다가 저는 아, 안 맞다 싶어서 포기했습니다.
맞아, 맞아. 아, 안 맞다. 어, 인강도 많이 들었나요? 고등학생 때랑 재수학원 때?
고등학교 때는 인강을 거의 안 들었고 다 현강으로 들었고 이제 맞아요.
아, 아, 현강. 유명한 사람 현강.
재수할 때는 인강도 많이 들었죠. 왜냐면 제가 재수할 때는 어쩔 수 없었던 게 몸이 안 좋았으니까.
어, 아, 학원에 잘 못 갔군요.
근데 또 재수하면서 생각해보면 토요일, 일요일은 쉬, 쉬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재수반도. 그때 또 단과를 또 다녔죠.
그러니까 월화수목금은 재수종합반, 토일은 단과.
그쵸. 네.
단과 국영수 다 다녔습니까?
부족했던 거 다 다녔죠.
아, 부족했던 거.
아, 영어, 영어가 부족하다 싶으면 영어 다니고, 그때 당시엔 뭐 일 대일 선생님도 가보고, 여러- 진짜 많이 했었죠.
아,
그리고 인강 같은 경우에는 유명하신 한성원, 예, 현강도 들어보고, 그때도 인강도 들어봤.
아, 수학 한석원 쌤. 아, 현강도 듣고.
예, 인강은 무조건 수학만 팠습니다.
음. 아, 수학만. 아, 현역 때 수학이 안 나왔었으니까.
충격을 먹어서
아, 대치동에 와서 대학에 가기 전까지 학원비로 대충 어느 정도 쓴 것 같아요? 네.
이것만 해도 입니다.
아, 이것만 해도 이네.